일본에서 투표를 하려면은 집에 오는 우편을 기다려야 됩니다. 각 지자체마다 선거인 명부를 갖고 있어요. 그 명부에 기재된 주소로 흔히 말하는 투표소 입장권을 보내줍니다. 뭐 신분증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느끼는데, 일본은 기본적으로 투표할 때 신분증은 필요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한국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일본의 투표 방식에 관한 내용인데, 일본이 지금 그 선거 기간입니다.
예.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일에 있는데,
국회의원 선거네요.
그렇죠. 요즘에 이제 아주 일본 사람들이 이제 그 뭡니까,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번 선거 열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일본 티비에서 어떤 게 나오냐면은 일본 사람들이 투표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 투표 가는 사람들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투표 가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각 방송사람들이 그런 데서 이제 투표하는 방법, 어, 투표 방식 이렇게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무효표가 된다. 혹은 여러분 투표라는 거 자체에 대해서 뭔가 의문점이 있는 거, 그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라든지 여러 가지 좀 투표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방송 기사가 쏟아지고 있거든요. 아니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이걸 설명을 들어야 돼. 투표 그냥 까지고 그냥 가서 있잖아. 하면 안 되나 느끼잖아요.
그렇게 복잡해?
복잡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본의 투표 방식, 대한민국 분들 들으시면 아마 경악하실 겁니다. 야, 이게 뭐냐 이럴 거 비교해 보세요. 예, 어떤 식으로 차이 나는지. 예, 그러니까 먼저 이거부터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본 총무성 사이트입니다. 자, 투표 가자. 우리들의 한 표는 내일의 한 표니까 라면서 일본의 연예인들을 써가지고 일본 총무성에서 투표 가라고 광고를 하는 겁니다.
엄청 유명한 배우분이시네요.
그렇죠. 투표일이 칠월 이십일에 있다. 그래서 제이십칠 회 참의원 의원 통상 보통 선거인데, 일본에서 항상 이런 식으로 좀 투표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연예인까지 써가지고. 왜냐? 흔히 말하는 투표율에 관한 총무성의 자료입니다. 일본도 과거에는 투표율이 뭐 칠십 퍼센트 이상 갈 때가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천 년대에 들어나서부터 점점 투표율이 조금 내려가더니 최근에는 오십삼 퍼센트 약 이 정도로 나옵니다. 이게 중의원 선거 기준인데 이 정도거든요. 참의원 선거 비슷하게 오십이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이 정도로 일본에서 최근에 이런 투표율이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본 인구의 반이 뭐 무관심하다 아, 라고 하는 거겠죠. 예.
유권자분들의.
그렇죠. 그리고 왜 이렇게 투표율이 내려갔을까 했을 때 이게 이 다음 자를 보면 더 나오는데, 일본의 연령별 투표율입니다. 이 투표율이 높은 이 주황색이 육십 대, 그 다음 색깔이 오십 대, 뭐 그 다음이 칠십 대 이 정도인데, 투표율이 낮은 색깔 이십 대 삼십사 퍼센트, 어, 그 위에 뭡니까? 십 대 삼십구 퍼센트, 그 위에 삼십 대. 그렇죠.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투표율이 저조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일본의 투표를 올리려고 만 십팔 세죠. 고삼 때부터 투표를 가능하게 만들어 놨는데 그 친구들조차도 투표를 좀 저조해요. 예, 상당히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있잖아. 좀 일본 젊은 친구들 유명한 젊은 여배우를 써가지고 투표 가라, 어? 갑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 아니, 오상 그 젊은 친구들이 투표를 안 간단 말은 선거 날에 놀러 가서 투표 안 가는 거 아니에요? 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보일 수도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대한민국은 투표 당일날 공휴일 아닙니까? 일본은 그날이 기본적으로 공휴일이 아닙니다.
일요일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요일에 그냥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기존에 노는 날에 투표를 넣어두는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젊은 친구 입장에서는 아이 귀찮아, 나 그날에 일정 있어, 놀아야 되는데 굳이 이걸 왜? 이렇게 느낄 수도 있다 라고 느끼잖아요. 그 이유도 물론 있지만은 그걸 떠나가지고 그냥 투표를 하기 싫은 거예요. 그냥 귀찮은 거예요. 왜 이런 식으로 제가 단언을 할 수 있냐면은 여러분, 일본의 투표 제도에서도 기일전 투표, 즉 사전 투표 제도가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있죠. 근데 대한민국의 사전 투표 제도가 그렇게 길지는 않죠, 여러분. 예, 선거 기간 동안에. 일본의 사전 투표 일정 어느 정도 될까? 칠월 이십일이 투표 당일인데 칠월 사일부터 칠월 십구일까지 예, 이 주간 사전 투표 가능입니다.
이 주.
엄청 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 느끼기에는 아니 사전 투표가 이렇게 길면은 오히려 안 가는 게 이상한 게 아닌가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이건 그냥 아예 관심이 없다는 거네? 그렇게 느껴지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이 사전투표라는 것 자체를 모르는 친구조차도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 할 수 있다고 알고 있더라도 어떻게 하면 돼? 어디서 하면 돼? 라고 모르는 분들 많아요.
그렇죠. 그 정도로 이 투표, 이 선거에서 무관심하다 보니까 평소에 막상 선거가 닥쳤을 때 한번 해볼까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이죠. 느끼는 게 있는 겁니다. 왜 그런 말이 나오냐면은 일본은 본인 주소지에 있는 투표 장소에서 투표가 가능합니다.
그게 기본.
기본이에요. 그게 안 되면은 미리 사전에 부재자 투표 신청을 해가지고 우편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 사전투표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이 사전투표도 이게 저희 동네 삿포로인데 주오구에 사시는 분이세요. 그러면은 주오구에 있는 이게 구청입니다. 구청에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아니면 다른 홀에서만 가능합니다. 당신이 기타구에 사는 주민이세요. 그 주민은 기타구에 있는 주민센터, 여기 동사무소에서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 주소지에 있는 특정 장소에서 사전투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일 투표도 본인 주소지에 있는 투표 장소에서 가능합니다. 이렇게 묶어놨어요. 이 주 동안 뭐 해외여행 간다든지 그게 아닌 이상 자기 동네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침 여덟 시 반부터 밤 여덟 시까지 거의 열두 시간 문 열고 있는데 어지간해서는 갈 수 있지 않습니까?
제도를 만드는 분들은 그렇게 느끼겠지만 주민분들 입장으로는 투표하러 기차 타야 돼? 지하철 타야 돼? 라든지.
귀차니즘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예.
네, 지역마다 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사전투표 길지만은 내일 가야지, 모레 가야지, 아, 투표는 일요일이니까 투표날 가야지. 아유, 일요일인데 그냥 야구 중계나 보고 놀지 뭐 또 투표하냐. 젊은 친구들은 야 가자, 야 뭐해 뭐해, 어 투표, 야 무슨 투표야 씨, 야 가자 놀러 가자, 전화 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투표율은 떨어지고 어르신들은 아유 산책이나 갈까, 늘 하던 대로 투표나러 투표나러 가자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 투표율은 그대로. 네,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되는 게 있는 겁니다. 아니 그래도 오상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일본도 솔직히 그 전자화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전투표 기한이 길게 했는데 좀 어 저거 뭐 예를 전국에 언제든지 가능, 어 좀 그런 식으로 전국 어디든지 출장 가는 사람들 뭘 하면은 그래도 조금 늘어나지 않을까? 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일본은 불가능합니다. 다른 지역에 가서 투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일본의 현 투표 방식에 기인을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 자기 동네에서만 투표를 할 수밖에 없는지. 그러니까 지금 자세하게 일본의 이 투표 방식을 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기가 막힐 겁니다. 제일 먼저죠. 이거부터 말을 좀 해야 되겠네요. 일본에서 투표를 하려면은 집에 오는 우편을 기다려야 됩니다. 이게 각 지자체마다 선거인 명부를 갖고 있어요. 그 명부에 기재된 주소로 흔히 말하는 투표소 입장권을 보내줍니다. 입장권, 티켓. 이렇게 봉투로 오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엽서로 티켓이 와요. 이 티켓이 있어야지 투표소에 사전투표라든지 아니면 당일 투표라든지 투표소에 입장 가능한 티켓이 오는 거예요.
이게 기본입니다.
아니 오상 뭐 신분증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느끼는데 일본은 기본적으로 투표할 때 신분증은 필요가 없습니다. 아, 신분증은 필요가 없어요. 지금 착각한 사람들인데 아니 신분증 가져가면 되지 이걸 왜 필요해 느끼잖아. 반대예요. 티켓을 기본적으로 들고 가야 되고 신분증은 필요가 없어요. 말이죠, 여러분 콘서트 들어가는데 티켓 없는데 아 저 누군데요? 아니 안 보내주잖아. 아니 가서 콘서트 들어가는데 입장권 필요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입장권 티켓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일본 사람들도 아주 혼란스러운 부분이기도 해요.
그렇죠.
투표 입장권 오늘 없어. 어떻게 신분증 갖고 가야지라고 일본 사람들도 생각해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필요 없어.
그렇죠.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선거인 명부라는 거는 그 지역에 우리 지역구에 있는 주소에 누가 살고 있는 아무개에게 입장권을 보냈기 때문에 그거를 들고 온다는 것 자체가 제일 확실한 거예요. 이 사람의. 왜냐면 그 집에 살지 않으면은 기본 이 엽서를 갖고 올 일이 없으니까. 그럼 느끼잖아. 오상 이거 안 들고 가면 어떻게 돼요? 엔에이치케이 사이트. 입장권을 잊어버렸다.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입장권이 없더라도 본인 확인증이 있으면은 좀 더 편안하게 당신을 확인해 줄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입장권도 없고 운전면허증 본인 확인증도 없고 그냥 맨몸으로 갔어요. 그래도 됩니다.
어, 그래도 투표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신분증 필요 없어.
아, 필요 없어요. 주소랑 이름만 있으면 됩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어디 어디 아파트 몇 동 몇 호에 사는 누구입니다. 선거인 명부. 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동네 사람 맞네. 오케이. 자, 투표하러 들어가세요. 이게 일본의 투표 방식입니다. 어, 사전투표도 동일하게 갑니다.
동네마다 투표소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어 우리 동네 사람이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투표할 수 없는 경우는 있잖아. 음, 이름 주소 찾아봤는데 없네. 당신 여기 투표소 아니네.
다른 투표소네. 절로 가세요.
음.
그래서 여기서 투표 못하고 다른 데 가서 투표를 한다라든지. <laughs>
근데 이거는 일본 사람들도 이해가 안 가요. 에, 왜 가능해?
그렇죠.
라고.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여러분, 놀라기엔 아직 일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예, 이제 우리 투표소 들어간 것 뿐이에요. 자, 이게 엽서 냈어요. 입장권 냈어. 그러니까 입장권을 다 받습니다. 자, 받으면은 옆으로 가세요. 그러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예, 투표용지를 딱 줍니다.
예.
이게 선거 때마다 투표용지 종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이번 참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역구, 그 다음에 비례대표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일본은 써야 되니까 거기에서 이제 예를 들어 본인이 좋아하는 후보 이름을 쓴다든지 아니면 비례대표의 정당명을 쓴다든지 하세요라고 알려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옆에 여기서 이제 칸막이 있는 데서 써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여러분, 박가네 방송 옛날 다뤘는데 일본 사람들은 번호를 쓰는 게 아니라 후보자의 이름을 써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종이 자체를 충격을 느끼는 분들 있죠.
그렇죠. 어, 한자로 써야 되는데 뭘로 쓸까요?
뭐지 이거라고.
아마 대부분 분들이 볼펜이라고 느끼실 거죠. 일본은요, 연필로 씁니다.
연필.
연필. 입장권을 들고 들어가서 뭡니까, 투표용지 받고 거기에다가 일본은 연필로 써서 접어서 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도 요즘은 말이 나와요. 사전투표 했을 때 예를 들어 있잖아, 연필로 쓴 투표용지를 미리 보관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즘 일본에서 특정 세력들이 부정선거 가능하다, 사전투표 가지 말고 당일 투표 가세요, 이런 식으로 캠페인을 벌이는 정당도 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일반적으로 연필은 지우개로 지울 수 있으니까 안 되지 않아?
음.
라는 생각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궁금하잖아요. 왜 연필로 써야 될까?
이유가 있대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은 볼펜이나 수성펜으로 썼을 때 투표용지를 접어서 투표함에 넣잖아요. 그때 이게 글자가 번질 수가 있다. 일본 한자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게 접거나 이러면은 이게 글자가 번지고 볼펜 묻고 앞뒤로 이제 좀 투표용지가 지저분해져 가지고 무효표가 될 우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연필로 쓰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연필도 어느 정도 슈슈하면 그렇게 되는데?
아이, 연필은 번지지가 않아.
<laughs>
볼펜은 번져. 더욱이 요즘은 일본의 투표용지가 여러분 이게 더 최신식이 됐단 말이에요. 일본의 투표용지가 플라스틱입니다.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일본에서 특허받은 기술이죠. 투표가 접어서 넣잖아요. 이걸 접어서 넣고 이제 개표원들이 빡 뿌리잖아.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펴집니다. 형상기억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일본에서 지금 도입하고 있는 빠른 개표가 가능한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선관위에 한마디 더 하는 거예요. 이게 재질이 플라스틱이 들어가다 보니까 볼펜 쓰면은 이게 미끌미끌 거리면서 번질 수가 있고 마르지가 않을 수가 있고 바로 접으면 큰일 나요. 요즘은 특히 일본에 이런 최신 기술이 들어가 있는 종이니까. 근데 이 재질에 연필을 쓰게 되면은 정말로 깨끗하게 쓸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연필로 쓰세요 라는 식으로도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단해요. 아, 대단하네. 근데 볼펜도 괜찮지. 볼펜 유명한 회사들도 있잖아, 일본에.
그렇죠? 우리가 옛날에 쓰던 하이텍시 그 볼펜 일본에 뭐 미쯔비시 뭐부터 많이 있잖아요. 거기서 의뢰하면 되잖아. 이 종이에 깨끗하게 안 번지는 볼펜 만들어줘. 분명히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또한 그런 회사분들 입장으로는 이미 있는데요, 라든지.
예, 그런 거 저희 것 있는데.
<laughs>
아 근데 일본은 이제 나오죠? 선거관리위원회 예, 연필 써. 플라스틱 소재 무효표 응, 안 돼. 무조건 일본은 연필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잖아요. 예, 연필 써야지. 그지? 예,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일본의 모든 선거가 다 동일하게 갑니다. 지자체 선거, 국회의원 선거요. 자, 그럼 여기서 끝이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일본 이렇게 투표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투표에서도 말했지만 사람 이름을 써야 되는데 이 일본 사람 좀 장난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일본 항상 네가 요딴 식으로 투표용지에 작성을 하면은 무효표가 됩니다 라는 예시를 많이 내두거든요. 제가 그 예시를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 센다이시에서 예, 올바른 투표용지 작성하는 방법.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연필로 이름만 깨끗하게 쓰세요.
예.
어, 라고 하는데 여기에 아, 나 그냥 투표용지 말고 내 들고 간 연습장에다가 이름 써서 낼래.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투표용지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후보자 두 명 다 쓸래. 나, 나 두 명 다 당선됐으면 좋겠어. 나는 두 표를 행사하고 싶어. 이름 두 명 써. 무효표. 안 돼.
그렇죠.
간발에 누구 힘내라. 응원의 A를 보내고 싶어. 그딴 거 쓰면 안 돼. 누구누구 상해. 존칭 쓰지 마라. 안 돼. 별표 후보자. 후보자는 나의 스타니까 중요한 별표 마크. 그딴 거 쓰지 마라. 동그라미 중요하니까 그딴 거 쓰지 마라. 이러면 이게 실제로도 있었던 무효표입니다. 그리고 나는 글자를 못 쓰니까 후보자 이름을 여러분 도장에 파온 사람이 있어요. 인처럼.
그런 사람들 안 돼. 도장, 도장 이름 파서 쓰면 안 돼. 네가 연필로 써야 돼. 그 다음에 그림 그리지 마. <laughs> 이렇게 실제로 그림 그려서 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일본 이신가에 있었던 무효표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요런 거를 하지 마세요 라고 지자체에서 이렇게 내는 거거든요.
이거는 은근히 있어요. 있잖아. 이분 당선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당선 가자라든지.
어, 가자!
<laughs>
이런 거 적은 사람 있어요, 진짜. 자, 이런 게 왜 이렇게 말이 나오냐면은 이게 일본 오키나와 신문입니다. 비례대표 무효표 오키나와 육 회 연속으로 전국에서 제일 눈에 띈다. 오키나와가 무효표의 비율이 약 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선거 때마다.
어머.
일본 전국으로 보면은 약 이 점 구, 약 삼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세 명은 이상한 거 적어요. 일본에서. 선거하러 가, 투표하러 가가지고. 그러니까 일본에서 진짜로 이게 후보자 연설할 때 부탁 안 해요. 마지막에. 여러분 부탁드리니까 제발 화이팅! 사랑해요! 힘내세요! 그딴 거 쓰지 마세요.
하트, 별 하지 마세요.
어, 요즘 그거 많이 하트, I love 이런 거 특히 쓴단 말이야, 그거를. 이걸 상당히 좀 많이 그 계모한다 해야 되나? 예, 이걸 얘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예. 그럼 여기서 끝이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일본에서 이런 선거제도, 이름을 써야 되고 좀 신박한 선거제도 보니까 일본에서 항상 선거 때마다 여러 가지 이슈가 나오거든요. 일본에서 제가 과거 유명했던 이슈 몇 개를 좀 보여드리면은, 같은 선거구에 동성 동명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일본에서 이제 후보자를 저격을 한다고 같은 후보자 이름을 낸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선거구에. 그 이름이 카메이 아키코라는 사람입니다. 옛날에. 예를 들어 한자로 쓰면 구별이 다, 다른 한자니까 상관이 없는데 한자가 어렵다 보니까 둘 그냥 카메이 아키코라는 히라가나로 풀어서 써버렸어. 자, 그러면 그 표는 어떻게 될까? 예, 나눠 가집니다. 그냥 반반이야? 아니에요, 여러분. 일본은 이것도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나눠 가집니다. 이거를 일본에서는 안분이라고 하는데 동일한 이름을 쓴 표를 제외한 다른 표의 투표율을 봅니다. 그럼 어느 한쪽은 인지도가 높아. 그럼 이 사람은 표를 많이 받은 사람이야. 이 사람은 빨대 꽂으러 나온 사람이니까 표가 적어. 어, 너는 빨대네. 그러니까 여기 적은 이 이름은 너보다 더 많은 표를 받은 이 사람을 향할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나눠줄 때도 그 비율, 기존에 받은 득표율에 관해서 비율을 제정해가지고 어, 이 사람 육백 표 받았으면은 동일한 표는 너 육십 표 줄게. 너 사백 표면 사십 표 줄게. 이런 식으로 비율로 나눠서 표를 가져가는 겁니다.
그렇구나.
예, 이게 일본의 안분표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근데 일본에서 역대급을 한번 나온 적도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이천십구 년에 스즈키 카츠미라는 사람인데 한자가 똑같은 사람이 동일한 지역의 시의원으로 나온 거예요. 일본은 여러분 같은 성인 사람들은 같은 지역에 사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지역 가면은 이 지역은 다 스즈키, 이 지역은 다 야마다, 이 지역은 다 가와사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츄미코 산 동네도 가와사키가 엄청 많아요.
예, 맞아요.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일반적 어느 정도 됐을 때는 기존에 있는 득표율을 대상으로 나눈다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름이 동일하니까 모든 득표율이 동일할 거 아니야.
그럼 이걸 어떻게 나눠야지? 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이게 카츠우라라는 시의 시의원인데 어느 한 명은 사노라는 동네에 살았고 어느 한 명은 우에노라는 동네에 살았어요. 자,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냐? 사노 스즈키 카츠미, 우에노 스즈키 카츠미. 앞에 본인 사는 동네를 써달라는 거야.
이거는 선거관리위원회가 인정한 거네.
그렇죠.
동네 이름 써도 된다.
어, 동네 이름 써라. 너무 재밌죠.
이런 거 들으면 들을수록 한국 분들은 있잖아요. 우리나라처럼 도장 찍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laughs> 일본은 그러면 안 됩니다. 물론 이것도 연필로 써야 됩니다. <laughs> 예, 연필로 써야 돼요. 이런 혼돈이 지역구 혼돈만 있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오히려 이거를 노리는 정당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본의 야당 중에 이런 정당이 있어요. 입헌민주당. 한때 정권을 차지하기도 했었던 유명한 정당이죠. 그리고 일본 야당 중에 입헌민주당 썰어서 나온 국민민주당이라는 정당도 있어요.
이거 대충 선생님도 이미지 할 수 있네, 이거.
자, 비례에 정당 이름을 적으라 했거든요. 근데 일본 사람들이 어... 민주당 이라 적으면은 이게 어떻게 될까? 그렇죠, 여러분. 대량 발생. 이게 나오는 거예요. 민주당이라 적은 사람이. 근데 지금 일본 정치 좀 아시는 분 좀 이상한 거 못 느낍니까? 아, 잠깐, 오상. 이시바짱의 자민당, full name, 자유민주당인데 민주당 쓰면은 그럼 자민당한테도 가는 거 아니에요? 라고 느끼잖아요. 아니에요. 이건 하나밖에 못 정합니다. 무슨 말? 일본에서 선거 전에 정당의 명칭의 약칭을 정할 수가 있어요. 자유민주당은 민주당이 있지만 자민당에 쓰면은 자유민주당에게 투표가 가는 거예요. 근데 입헌민주당은 민주당이라 쓰면은 입헌민주당에게 투표를 달라. 그리고 국민민주당도 민주당이라 쓰면은 국민민주당이 표를 달라라고 자기들이 미리 신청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머리 쓰고 하는 거죠.
그렇죠?
작은 정당일수록 이득이 있잖아요.
그렇죠. 바꾸라고 얘기를 하는데 안 바꿔요, 둘 다. 왜? 민주당을 쓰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거든. 일본 정치 여당 대표 자민당, 야당 대표 민주당이라는 게 일본에 수십 년간 내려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본 어르신들은 나 이번에 여당 싫으니까 야당 민주당 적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둘 정당에서도 우리는 안 바꿔. 그래? 그러면은 나눠 가지거라 라는 게 이번 선거에서도 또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 들어보면은 뭔가 손댈 게 한두 개가 아니죠. 오늘 얘기하는데 지금 한순간 한순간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 놀라시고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이게 일본 사람들은 별로 놀라지 않아요. 이게 당연한 거니까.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 분 아마 오늘 타이틀대로 한국 사람들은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실 것이라는 게 제 생각인데 오늘 듣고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요? 일본 아마 이 방식을 앞으로도 바꾸지 않고 계속 고수한다고 합니다. 매번 이런 얘기 나와요. 뭐 이러면 뭐 부정선거부터 해서 말이 나오는데 대리투표 나오는데 응? 아니야. 일본은 이래도 항상 올바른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지고 있어라는 오피셜 일본 선거관리위원회부터 일본 정부의 오피셜한 얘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일본 사람들이 생각하는 올바른 투표 방식이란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저는 이제 일본에서 이제 외국이니까 선거권이 없는데 추미코가 항상 투표하러 가거든요. 그러니까 집, <laughs> 집에 항상 뭐가 도착을 하고, 그리고 추미코가 이제 이걸 갖고 가고, 내가 추미코 뭐 들고 가라! 오상! 이것만 있으면 된다! 그럼 추미코 이제 투, 투표하러 갔다 오고 있잖아요.
음.
한국 보고 있으니까 저도 오래됐잖아요. 이거 십 년 이상 됐습니다. 추미코 그랬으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맞나?
음.
가끔 생각이 되는데, 이게 일본 티비에서도 말했지만 이제 워낙 투표 안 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요, 요새 다시금 오늘 제가 말한 이 내용을 일본 티비에서 동일하게 얘기를 해주고 일본 사람들에게 연필로 쓰시고 들어갈 때 입장권 들고 가시고 뭐 하트 하지 마시고 뭐 딴 거 쓰지 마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어쨌든 투표를 올려볼래요, 일본에서도. 예. 그런데 뭐 워낙 뭐 그러니까 투표율 올라가는 거 이상으로 뭔가 그 전에 일본에 뭐 젊은 애들 투표를 안 해요. 젊은 애들 문제다 말하고 그 이전부터 뭔가 좀 바꿔야 될 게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예.
투표하러 가자라고 가볍게 생각해도 있잖아요. 사전에 공부해야 되는 게 좀 있다라는 게 있어서 좀 허들이 생겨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좀 처음으로 가볼까? 근데 아무것도 몰라. 어떻게 하면 돼? 뭔가 여러 가지 복잡하다며. 아, 다음에 갈까?
그렇죠.
<laughs> 그런 분들이 생기는 거야, 진짜.
예, 다음에 갈까? 우리가 옛날에 시험 칠 때도 객관식 시험 칠 때랑 주관식 시험은 마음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투표가 사실상 주관식 시험이야. 모르는 애들한테. 써야 돼, 본인이. 귀찮잖아. 그러니까 그게 허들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이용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음.
일부러 투표율을 낮추려고. 일본 투표율을 낮으면 좋아지는 게 기존의 집권 여당이 유리합니다. 흔히 말하는 늘 하는 사람만 할 수 있는 투표다 보니까 신규가 유입이 어? 안 오면은 기존의 집권당이 제일 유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을 안 바꾼다는 말 어, 꽤 많이 있고, 그리고 조직표를 동원하기 쉬우니까 나를 지지해주는 기업표 아니면 뭐 노동조합이라든지 종교표 있잖아요. 이런 뭐 이런 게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괜한 신규 유입이 와가지고 본인들의 지지 기반을 무너뜨리기보다는 고인분들만 투표합시다. 다 알고 있잖아요. 가서 이름만 쓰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 이런 한번 정권이 바뀌기가 힘들다라는 말이 나오는 게 이런 투표 방식에도 많이 기인을 한다라고 나오는 게 있다는 겁니다. 예.
아무튼 예, 참 그 다이나믹한 투표 방식, 여러분들은 아마 상상도 못할 이런 방식이 일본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네요. 예.